던지시는 거야. 자, 이제 웃으면서 버리는 거야. 자, 10초 남아 박수 치면서 한번, 자, 던지면서 웃어보겠습니다. 손에 있다 생각하고 앞으로 저한테 던지세요. 자, 10초 웃으면서 시작! <laughs> 웃어! 버리자! 그거예요. 네. 웃는 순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. 일부러 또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. 웃는 순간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안 보인다고 안 하지 마세요. 네. 그냥 다 이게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보이지 않게 여러분들은 지금 심장도 뛰고 있잖아요. 근데 심장만 뛰는데 나는 왜 안 웃어? 바보 아시죠?
네.
바보가 살았는데 어느 날 죽었대요. 왜 죽었을까요? 바보가 살았는데 어느 날 죽었대. 왜 죽었는지 아세요? 숨 쉬는 걸 까먹었어. 숨 쉬는 걸 까먹었다고. 바보예요. 네. 네. 숨 쉬는 걸 까먹었대. 중요한 거를 까먹는 바보가 되지 않기 바랍니다. 네, 속담도 있습니다. 우리가 웃음이 좋은 걸 알면서도 웃지 않는 사람은 바보다. 속담에도 있어요. 아니, 좋으면 해야 돼요. 그냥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그냥 좋으면 그냥 하는 거야. 에, 제가 뭐, 좀 있지만은, 다른 뭐 이유가 아니라 그냥 웃자.
그냥
<laughs> 너무 이제 깊이 새겨서 그냥 웃자.
그냥
그냥 웃는 거야. 웃으면요, 어떤 뭐 준비되는 게 있고 특정한 게 아니라 그냥 웃는 거야. 예. 그냥이라는 뜻은 변함없이 있는 그대로. 그렇죠? 아무런 대가나 조건을 바라는 것이 없이. 엄마가 왜 좋아요?
그냥 그냥 좋아.
네? 그냥 좋죠. 뭘 잘해줘서 돈을 많이 줘서 나한테 많이 물려줘서가 아니라 그냥 좋은 거예요. 따라합니다. 백냥보다, 천냥보다, 만냥보다 더 소중한 것은 그냥.
백냥보다, 천냥보다, 만냥보다 더 소중한
그냥이 돈보다도 여러분들 그게 중요합니다.